페이지의 사 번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연립방정식이잖아. 미지수가 몇 개인 연립방정식이야?
두 개.
그치? 두 개인 연립방정식이지? 그럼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은 식이 두 개가 필요해.
세 개도 있어요?
그래서 문자 하나를 이제 계수를 맞춘 다음에 부호가 같으면 더하고 빼고 부호가 다르면 더하는 방식으로 문자를 하나 없애서 방정식을 푸는 거였거든. 근데 이제 조금 더 이제 문제가 다양해지는 건데 사 번 문제 봐봐. 자, 이거랑 이거랑 만족하는 y의 값이 x보다 사만큼 크다는 식이 하나 더 나와 있어. 근데 얘 봐라. 야, 미지수가 우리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을 풀고 있었는데 미지수가 x 하나 있지?
네.
Y 하나 있지? 근데 여기 모르는 계수 a도 또 모르지? 그럼 결과적으로는 모르는 문자가 몇 개인 거야?
세 개.
세 개야. 그렇기 때문에 식이 몇 개가 필요하지? 세 개가 필요한 거야, 얘들아.
세 개.
그래서 여기 두 개를 연립한다고 했는데 요 식에 식이 하나가 더 나와 있는 거야. y의 값이 x 값보다 얼마큼 크다?
사만큼.
사만큼 크다. 그럼 이 식은 y는 x보다 얼마 크다? 사가 크다 이 뜻이야, 얘들아. 그러면 미지수가 이제 세 개, 아, 모르는 문자가 세 개였는데 식이 세 개였는데, 야 봐봐, 이건 a를 모르기 때문에 안 되잖아.
네. 네.
그치? 그럼 내가 이걸 갖고 식을 세웠어. 그러면 요거 x, y만 들어있는 이 식하고 요거 보이니 얘들아?
네.
얘를 두 개를 가지고 먼저 뭐를 해? 연립을 해. 그럼 x, y를 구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겠지? 그치? 그 x, y를 여기다 뭐 해서? 대입을 해서 푼다. 알겠지? 자, 그럼 누구랑 누구랑 연립한다고? 얘랑 얘를. 자, 윤서야, 대입법 쓸래? 가감법 쓸래? 얘랑 얘랑 하려면. 얘는 y는 꼴로 써져 있으니까 무슨 법이 편해? 대입법이 편하지. 알았지? 그래서 선생님이 요 y를 요 식에다 이렇게 뭐 하자? 이렇게 대입을 할게요. 무슨 법을 사용해서? 대입법을 사용해서. 음. 그러면 오엑스에 빼기가 있고 y 자리에 x 더하기 사를 넣으란 얘기야. 그래서 는 십이 이렇게 됐어. 대입법으로. 자, 그러면 이제 괄호를 풀어주자. 오엑스 괄호 앞에 마이너스는 괄호 안에 부호를 다 뭐 한다? 바꾼다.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는 십이 이렇게 되고, 자, 문자끼리 계산하면 오엑스 빼기 x니까 왼쪽은 사엑스가 되고, 요 마이너스 사 넘어가면 십육이다 이렇게 풀 수 있지? 그 따라서 x가 얼마인지 나왔어. 사 나왔어. 그리고 y는 엑스 사를 여기다 대입하면 나오는 거지. 사 넣으면 y가 얼마야? 팔이다. 그러면 요 x, y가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야, 얘들아. 근데 이 사, 팔이 누구의 해이기도 하지? 요 첫 번째 식의 해이기도 하지. 그래서 이 첫 번째 식에다 뭐 한다? 다시 대입해서 a를 구한다. 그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사 마이너스 y 자리에 팔 넣으면 여기가 몇 a가 돼? 팔 에이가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단순한 일 차 방정식이니까 마이너스 팔 에이는 요거 계산하면 삼, 사, 십이야. 그치? 그러면 사 빼기 십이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 보여? 계산했을 때? 그래서 a가 얼마다?
네. 일.
일이다 이렇게. 그치?
자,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가 필요한데 이렇게 모르는 a가 있으면 식이 하나 이렇게 더 주게 돼 있어. 그러면 둘 다 x, y만 들어있는 식을 가지고 해를 구하고 그 해를 a가 들어있는 식에다 뭐 했다? 대입을 했다. 이해 갔니? 응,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도 봐봐. 이거 오, 육, 칠은 선생님이 다 이제 풀어주긴 할 건데, 오 번을 풀어주고, 아니, 육 번.
칠 번이 있어요.
그러면 오 번, 육 번이 같은 얘기인데, 선생님 오 번 설명해줄까? 육 번 설명해줄까?
육 번이 더 어려워 보이니까 육 번.
육 번이 더 좋겠지? 그러면 육 번을 해줄 테니까 니네가 오 번을 풀게. 자, 그러면 이제 육 번 문제 봐봐. 결국은 이제 요것도 연립방정식 하나고, 얘도 연립방정식 하나인데, 봐봐. 엑스, 와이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인데, 여기 A가 또 모르는 게 들어있지.
네.
여기 B가 모르는 게 또 들어있지. 그러면 결국은 모르는 문자가 몇 개인 거야?
세 개.
네 개인 거야, 요번에. X, Y, A, B. 그치? 그러니까 식이 몇 개가 있는 거야? 네 개가 있는 거야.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 해가 서로 같댔으니까 결국은 이 X, Y 값들이 다 어떻단 얘기야?
같다.
같단 얘기거든? 그러면 여기가 A가 들어있는 거랑 B가 들어있는 거는 못 풀어. 얘는 직접. 그럼 누구하고 누구를 연립하면 좋겠냐? 요, 이거하고 이거, 그치?
이거랑
A, B가 없는 깔끔한 식 두 개를 가지고 연립을 하는 거야. 자, 그럼 식을 다시 쓸게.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오, 이거 엑스와이랑 여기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칠의 엑스와이가 서로 어때? 같아. 그러면 이거 두 개 연립할게. 자, y의 부호가 지금 서로 같은 거 보여? 그러면 두식 뭐 할까?
빼요.
빼. 그렇지.
빼요.
연립할 거니까 뺄게요. 이렇게. 자, 빼면 어떻게 된다? 이 엑스 빼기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x, y 없애는 게 목적이고 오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래서 x는 이라고 나왔고 y는 아무데나 마음에 드는 데다 대입하랬지? 그 여기 x에다 이 대입할게. 사잖아. 오가 되려면 y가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풀게. 자, 이거 계산하기 헷갈리면 직접 잘 집어넣어. x에 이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y가 오가 되고 마이너스 y는 넘어가면 일이 되니까 y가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야. 계산들은 잘 하시고.
네.
자, 그럼 이제 에이비를 구하려면 요 해를 어디다 넣는다? 요 A가 들어있는 식하고 B가 들어있는 식에다 뭐 하자?
너
대입하자. 알았지? 그러면 여기 A가 들어있는 식에다가 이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오 곱하기 이 빼기 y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A가 나온대. 그러면 여기가 십이야. 빼기 빼기니까 응, 그치, A는 십일 이렇게 나오겠다.
십일.
그 다음에 역시 이 엑스와이를 B가 들어있는 식에다 대입할게. 그러면 사 곱하기 이에다가 더하기 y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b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b가 되는 거 보이지? 그게 오래. 그치? 그럼 마이너스 b는 팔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삼으로 넘어가지? 오 빼기 팔이니까 그래서 b는 또 얼마 나와?
삼.
삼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결국은 네 개의 해가 다 같다는 건 네 개를 다 같이 연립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 근데 에이비는 모르니까 걔네들 식 말고 에이비가 없는 두 식 갖고 연립을 해서 엑스와이를 구한 후에 그 해를 대입을 하면 다시 누가 나온다? 에이비가 나온다. 이런 얘기.